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양기영 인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 얼마나 웃고 사십니까? 웃으면 복이 와요. 소문만 복내, 웃으면 복이 온다고 합니다. 오늘도 웃음을 통해서 잠들기 전에 웃음 운동을 약 30초 정도 하시면 밤새 좋은 꿈과 또 건강이 함께 하실 겁니다. 웃음은 운동이다. 운동 중에 가장 좋은 운동이고 화장품 중에 가장 좋은 화장품입니다. 전혀 부작용이 없는 웃음 화장품으로 예쁜 화장을 하시고 좋은 꿈 꾸시기를 바라면서 숏 짧은 강의 한 꼭지 할까 합니다. 나는 세상을 나누지 않는다. 사회학자 벤자민 바버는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나는 강자, 약자 또는 부자와 가난한 자 나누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배우는 자와 배우지 않는 자로 나눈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사람이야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리더요, 미래에 좋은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기에 있는 등대, 낮에는 열심히 일하는 갈매기, 밤에는 이렇게 공부를 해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웃고 행복하고 즐겁게 살고 싶은 양기영이는 나는 사람을 나누지 않는다. 강자, 약자, 부자, 가난한 사람, 그리고 어른, 아이, 여자, 남자, 나는 나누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나눈다. 웃는 자와 웃지 않는 자로 나눈다. 예, 웃는 사람 주위에는 사람이 많이 따르고, 또 웃는 사람은 용기 있고, 또 용기 있는 사람이 잘 웃고 인사를 잘합니다. 인사 잘하는 사람이 용기 있는 사람이고, 또 용기 있는 사람이 인사도 잘합니다. 인사를 잘해서 덕이 있고 인상 좋은 사람이 되어봅시다.
하하하하하. 네, 웃으면서 인사합시다. 그래서 인사는 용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잠자기 전에도 안녕히 주무세요. 네, 편히 주무세요 라고 인사하고 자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꽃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네, 꽃물이라는 이 노래가 아주 인사에 참 좋은 노래입니다. 얼굴에다가 연지곤지 찍고 얼굴을 꽃을 만들어서 항상 누구를 보든 아무나 보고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면서 나를 웃음꽃으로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이야말로 아름다운 삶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웃음은 용기다. 인사도 용기다. 용기 있는 사람이 취직도 잘하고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네, 이것도 필 버그만 교수가 이야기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웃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한번 잠깐 나눠볼 텐데요. 자, 여러분 참 행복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행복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네, 행복합니다 라고 즉시 0.1초 내에 말하는 사람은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행복하십니까? 아, 네, 행복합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버드대 윌리엄 제임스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고 웃어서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행복하려고 하면 웃어야 됩니다. 웃으면 곧 행복이 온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잘 웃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연구를 해보면 2500년 전 공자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행복하고 싶으면 행복하고 싶은 만큼 바보가 되라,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만큼 행복하고 싶으면 이만큼 바보가 되고, 이만큼 행복하고 싶으면 이만큼 바보가 되고, 이만큼 행복하고 싶으면 이만큼 행복하라. 공자님의 2500년 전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김수환 추기경님께서도 나는 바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총알이 빗발치듯 쳐도 오직 외길만 가시는 그런 분이 행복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고요. 그래서 나는 바보다, 나는 참 미련하다라는 말씀을 직접 하셨습니다.
그리고 법정 스님께서는 참 바보였다고 하지요. 모든 것을 무로 돌려서 가실 때도, 영면하실 때도 모든 것을 비우고 버리고 하나도 남기지 마라 하고 가시면서 천하라는 그런 또 좋은 종교를 만들기도 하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친절이라는, 세상에서 제일 큰 친절이라는 그런 종교를 만드시고 가셨습니다. 자, 우리가 행복하려고 하면 많이 웃으면 행복하고 또 행복하고 싶은 만큼 바보가 되라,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즉 행복은 원하는 것뿐에 가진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가지고 싶은 것이 많으면 어쩌면 불행할 수도 있지만 적당하니 가지고 원하는 것을 적당하니 가지고 원하는 것뿐에 가진 것이 동일할 시에는, 같을 시에는 100% 행복을 가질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활짝 웃어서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웃음은 행복이다. 웃음은 방탄조끼다. 웃으면 소문만복래 복이 온다. 예, 웃어봅시다. <laughs> 웃으면 복이 옵니다.